이거 열 수 있나? 헉, 이거 열 수 있네? 와, 엄청 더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태국 방콕입니다. 먼저 숙소, 첫 번째 잡은 숙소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지금 보여주기 전에 정리할 게 너무 많아요. 숙소가 썩 좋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너저분하면 진짜 어디 동굴에다가 방을 잡, 잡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좀 정리하면 괜찮아요. 여기는 방콕의 무슨 역 근처였더라?
여기는 빵까삐.
어, 빵까삐라는 역 근처, 엠알티 빵까삐 역의 근처에 있는 옐로우선 호텔입니다.
엠알티 옐로우
이름은 주-, 아, 바론 조텔.
바론 소스. 아, 맞아 맞아.
아, 아, 바론 조텔이라는 곳이에요. 저희가 방콕에 삼 박 사 일 정도 있을 예정이라 만 팔천 원으로 삼 박 총 삼 일 예약을 했고,
약간 그 집과 집이 아니라 방과 방이.
아, 근데 원룸 정도도 아니고 그냥 내 방 동생 방 정도 사이의 느낌?
<laughs> 아, 맞아요. 야, 조용히 좀 해 하면 진짜 조용히 할 것 같은.
음, 들릴 거. 쾅쾅쾅 하면 들릴 것 같은?
아, 맞아 맞아.
음. 저희 낮잠 자고 일어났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아까 열두 시부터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한 두 시간 낮잠을 자고 지금 일어났더니 아직도 해가 이렇게 쨍쨍합니다.
오, 넌 이런 상태로 지금 얘기를 한 거야?
와. <laughs> 저희가 낮잠을 잤던 침대고 생각보다 방이 답답한 느낌도 없어, 그치? 좁은데.
답답한 느낌 없어.
음, 좁은 거 치고는 없어. 왜냐면 층고가 높아요.
음, 넓지 않아.
이렇게. 특이해. 여기 왜 층고를 이렇게 높이 했을까? 제일 특이한 건 화장실인데 <laughs> 보여줄 수가 없어.
아, 한번 보여드려요. 네, 제가 좀 씻으려고 하는데.
네, 씻으려고 하는데. 변기.
온도 조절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 이거 온도 조절기.
예, 예.
이게 뭐냐면 뜨거운 물을 이제 쓰고 싶으면 얘로 <laughs> 움직여야 된대요.
온도 조절.
내가 레버를 직접 돌려서 뜨거운 물을 만들고 나름 해바라기 샤워도 있어.
네. 맞아, 맞아. 저희 필터는
저희가 필터를 가져왔는데 어, 분리되지 않은 샤워기입니다.
도저히 못 돼가지고.
그래서 그냥 쓰고 있고, 이건 또 뭘까? 약간
나 그거를 어떻게 썼냐면 내가 보여줄게요. 네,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썼냐면
다리 올린 거 아니야? 어. <laughs> 그건 좀 편해, 편했겠다.
아, 개편해. 어, 엄청 편했어.
그치? 어, 앉아서 하라고 하는 건가?
앉아서?
이렇게 했는데 발 올리는 거 말고는 쓸모가 없는.
잘 모르겠습니다. 발이 내려오고 있었다.
어.
네, 많이 걸어서 다리가 무겁다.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네.
어, 좋다, 좋다. 이 사장님께서 열두 시에 들어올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얼리 체크인을 했고 열두 시에 들어와서 낮잠을 잔 건데 그 전에 아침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카페도 가고 뭐 밥도 먹고 과일 주스도 먹고 이 동네를 돌았단 말이에요. 이, 이 동네가 어, 방콕 같진 않은데 앞에 바로 백화점도 있고 생각보다 볼 건 많았어요. 지금 해가 조금 중천보단 조금 떨어졌으니까 나가서 어, 성진이 슬리퍼 사고 그 다음에 저녁에 먹을 거 밥 먹고 조금 더 구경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첫날이니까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습하, 습하고 뜨겁지? 기가 막힌 날씨입니다.
와, 이거 말이 안 나올 정도인데? 이게 지금 오후 다섯 시잖아.
음, 이게 만약에 서울이었다면, 물론 지금 겨울이었지만, 겨울이지만 여름이어도 이렇게까지 막 뜨겁진 않을 텐데 여기 해는 아예 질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여섯 시 반에 일몰이라고 돼 있었거든.
갑자기 확 져버리나?
그런 거 같은데?
지금 되게 위에 떠 있거든?
지금 거의 뭐 열두 시.
음. 아, 이게 이제 코인, 코인 세탁기인데 삼십 바트라는 거야?
어, 삼십 바.
천이백 원?
한 번 하는데. 어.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통돌이 세탁기인데 큰 사이즈는 사십 바트고.
그게 약간 큰 거.
엘지 거야? 어.
중고로 사둬놨겠지?
근데 이제 세제가 없고.
세제 없고.
그다음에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 아직까지.
어, 아, 이거 알고 싶다.
필터. 이런 거 보니까 그러니까 깨끗한 물이 맞는 것 같아.
깨끗한 물이 맞다니까? 어, 깨끗한 물인 것 같아.
이게 지금 깨끗한 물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는 그 태국이 그 물에서 약간 뭐, 뭐지? 무슨 어, 어, 그게 좀 많이 나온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필터.
석회수 같은 거 나온다고? 어, 필터를 가져가는 거지. 신경철 아닙니다. 흥겨운 노래.
왼쪽에 봐요.
아, 와.
숙소 근처에 이렇게 큰 건물이 두 개나 있는데 저희는 백화점, 스타벅스, 그 다음에 각종 어, 스파 브랜드, 명품 브랜드들이 있는 백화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건물 이름이 뭐였지 근데?
건물 이름이 더몰 빵카피.
아, 더몰 빵카피입니다. 여기는 백화점 사 층에 있는 스타벅스입니다. 어디서 여기, 여기 앉아서 얘기할까? 아, 베이커리가 좀 다르네. สวัสดีค่ะ. 마차 화이트 초콜릿 아보카도는 백칠십오 얼마지?
칠십오.
팔천 원? 와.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 two please. Tall size. Tall size. 아, 오케이. 이백사십 바트.
구천구십오. 어.
보여드려야 돼요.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사와디카, 사와디카. 나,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감사합니다. 세 개 얘기했어.
나는 그러면 사와디 크랍이야?
어, สวัสดีครับ.
아, 사와디도 다 크랍이야 그냥?
ขอบ คุณครับ ครับ이야 다.
다 크랍이야?
입니다. 이에요.
푸파퐁 크랍입니다.
뜻이래.
오늘 돈을 많이 썼다. 이걸 첫째 날이라 그래야 돼? 둘째 날이라 그래야 되는 거야? 뭔지 모르겠지만 첫째 날이지?
첫째 날인데? 그래도 우리 처음 방콕을 처음 하는 거니까.
그렇지. 삼월 육일. 어쨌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에어비앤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성진
<laughs> 진짜 그런 거 하지 마.
홀라 입니다.
입니다.
사와디 크랍.
สวัสดีค ่ะ. 잘하는데?
괜찮지, 괜찮지, 괜찮다니까.
<laughs>
내가 이게 조금만 들으면 따라하는 걸 잘해서 또 금방 합니다.
맞아. 언어는 따라하면 돼. 현지인 따라하다 보면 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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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듣기 싫다는.
아니, 아니, 아니. 절대 아니. 벌써 싸우지 맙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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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저희는 첫째 날이거든요.
<laughs> 하루가 겁나게 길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다섯 시 반입니다. 현지 시간.
네. 그러니까 한국은 일곱 시 반이겠죠?
한국 시간은 일곱 시 반일 거고요.
네, 맞습니다.
완전 저녁인 거야, 한국은 지금.
한국은 지금 저녁인 거죠? 해가 졌을 겁니다. 해가 많이 길어지긴 했지만 해가 졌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이었다면 우리가 아, 적당히 하루를 보냈다 할 텐데 여기 오니까 아직도 다섯 시 반밖에 안 됐다는 생각이 너무 길어.
이게 아, 우리가 아침 시작을 어떻게 보면 진짜 새벽 열두 시 사십 분부터 시작을 했다고 봐야지.
맞아. 안 잤으니까 처음에.
어, 그러니까 태국에서 시작을 다섯 시 반에 여섯 시에 시작을 했어가지고 하루가 굉장히 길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어쨌든 뭐 낮잠도 자고 할 건 다 했습니다.
음.
전
일단 저희가 계획한 여행의 전체적인 틀은 동남아시아 위주로 여행을 해볼 생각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어, 물론 자본이 비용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있지만 초보 여행자들이 가장 많이 가는 여행지이기도 하고 저희도 어쨌건 여행을 많이 가본 게 아니니까 동남아도 가본 데가 몇 군데 없단 말이야.
맞아요. 몇 군데 없죠. 우리는 태국 처음이지.
태국도 심지어 처음이니까.
우리는 동남아를 굳이 포함, 아, 동남아로 굳이 구별을 하자면 베트남밖에 없지.
음. 없는 거야?
대만은 동남아가 아니잖아.
아, 그러네. 나 베트남밖에 안 가봤네.
대만 동남아야?
말레이시아 혼자 가봤으니까.
아, 말레이시아는 가봤지만 패키, 가족끼리 패키지였어가지고 사실 자유여행은 베트남밖에 못 가봤어.
어, 전 말레이시아 안 가봤으니까. 아, 그렇네요.
어,
어, 갑자기 이런 여행을 하게 된 건 아니고요. 좀 저희가 옛날부터 계획을 했었고, 그래서 하고 있던 일도 그만두고 자금을 조금 더 모아서 가보자라는 그런 생각으로 시간을 좀 가졌다가 집을 뺐어요. 저희가 집을, 어, 집을 빼고, 왜냐면 돈이 없기 때문에 집을 놔두고 여행을, 장기 여행을 오자니 돈도 없고 그 집을 그냥 돌리자니 아깝기도 하고 이래서 집을 빼고 거기 있던 보증금 이천만 원과 저희가 또 따로 모아둔 오백만 원 해서 이천오백만 원 예산으로 동남아 일주를 네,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다 처분을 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동남아. 아, 계획은 없고 현재로서는 어쨌든 올해 동안에는 많은 나라, 많은 도시를 가보자.
음.
어, 그러면서 좀 많은 거를 조금 어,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우리도 좀 많은 사람도 만나고 많은 도시도 보면서 어, 나름의 이제 인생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어, 이 여행을 계획을 했고 그냥 어, 전향 여행만 하려고 온 건 아니고 저희도 아, 나름의 또 일을 또 좀 하고 개인적으로 또 서로 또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또 일을 또 하고 어, 유튜브도 촬영하고 어, 여행도 좀 같이 겸해서 하고 좀 해보려고 이런 여행을 좀 계획을 하고 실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음. 음, 놀러 온 건 아닌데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쉽게 온 게 아니잖아, 어쨌건.
쉽게 온 게 아니지. 음, 엄청난 용기와 어,
물론, 음, 무모함과 다른 이제 집안 어른분들이 어, 삼십 대 중반이면 결혼이나 하지, 아니면 뭐 자리 잡아서 뭐 어떻게든 하지, 무슨 전 재산으로 여행을 가냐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어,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사십 대가 되기 전에 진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결혼하기 전에도 한번 장기 여행을 같이 한번 떠나보면 어떨까.
꼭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좀 오 년 이상 만났지만 아직은 모르는 게 또 생길 수도 있단 말이야. 처음 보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또 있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것도 보고 싶기도 하고, 또 제일 컸던 건 좀 좋은 추억을 쌓아보고 싶어서 서로 같이, 음, 결정을 하게 된 거고요.
음, 맞아. 조금이라도 어린 나이에 많은 걸 경험해보자 주의여가지고 저희는 완전 경험주의자 되어가지고 맞아, 맞아.
네. 음, 맞아. 사실 엄청 무모한 성격이라 우리가 가능했던 거지.
네, 저는 너무 좋습니다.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어쨌건 우리 결정 후회하지 않으려면 최선을 다해서 여행을 즐겨야 되고, 어, 우리의 목표였던 많은 거 보기, 많은 사람 만나기, 아니, 많은 거 해보기 이런 거를 좀 생각하면서 계속 여행을 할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래서 좀 시간이 아깝지 않고 돈이 아깝지 않게 나중에 우리가 일 년 정도 예상하고 있으니까 그 일 년이 참 좋았다, 행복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게 여러 가지를 해볼 생각입니다.
음, 맞아요. 아무튼 저는 그 어쨌든 지금이 삼월이거든요. 촬영 날짜가 삼월이에요. 삼월 초인데 어, 십이월까지는 그래도 있어보자.
음. 네, 목표가 올해는 있어보자.
아, 이게 목표입니다. 아, 올해는 있어보자가 저희의 목표고, 그 사이에 돈이 없으면 어쩔 수 없이 한국 복귀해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음.
아, 그거에, 그거에 대한 생각은 그, 그렇게 크게 없고, 우리는 어쨌든 올해를 버텨보자.
네.
어, 이런 생각으로 현재 살고 있고, 네, 또, 어, 아, 맞아요.
딱 이천오백만 원만 쓰고 갈 거니까.
딱 진짜 저희가 가져 있는 돈만 딱 쓰고 없으면 바로 들어갈 겁니다.
음. 네, 돈을 더 받지도 않을 거고, 네, 그래서 최대한 합리적인 소비를 하면서 즐거운 여행을 해보자라는 게 일단 저희의 일 차적인 목표입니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슉슉 넘기듯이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막 어떤 우리가 어떤 인생에 막 모토를 담았다거나 막 가치관을 녹여냈다거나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하는 거예요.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아, 뭐 몰라, 그냥, 그냥 가보자, 그냥 찍자 이렇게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걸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의 여행 컨텐츠의 그런 뭐 스토리? 좀 저는 이제 남들과는 어쨌든 좀 다른 걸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은 항상 있지만, 막 이렇게 아이디어가 갑자기 떠오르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저희가 서로 좋아하는 거는 걷는 거 엄청 좋아하고, 그리고 남들은 남들이 많이 가는 그런 여행지 말고 어, 좀 알려지지 않은?
음, 동네 구경하는 거 좋아하고
어, 그렇지만 이 도시도 좋다, 이 동네도 좋다라는 거를 좀 많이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인드가 좀 강해서, 그래서 아, 이 나라에 이런 것도 있구나라는 걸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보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네.
어, 화이팅 같이 하시 해보실까요?
저희의 일 년을 같이 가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파이팅!
왈라!
야! 아, 너무 배고프다.
이 옆에 그 마, 마트, 슈퍼마트 마켓인가? 엄청 큰 데가 하나 있어요.
음,
저희가 땅카페 역에 내리고 나서 바로 본 게 하나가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볼까 생각하고 있고, 네, 이제 그 앞에 이제 보라가 얘기한 것처럼 천막이 이렇게 쫙 있는 야시장처럼 생긴 데가 있어요.
천막이 막 엄청 쳐져 있더라고.
그래서 거기를 한번 구경해볼까? 아, 와, 안에 더 많아.
초밥도, 초밥도 있어. 저 안쪽에 다 많네, 진짜? 우와. 오, 파리, 파리가 엄청 많아. 아, 이거 맛있겠다. 여기다 한번 먹어봐야지.
보라 말했는데 사진 조금만 찍어요.
이거 맛있겠지?
너무 맛있겠다. 와,
맛있는 거 진짜 많아. 와, 이것도 맛있겠다. 난 이거 먹어보고 싶어.
사백 원. 와, 맛있겠다.
우와, 이건 십오 바트.
와, 맛있다. 십오 바트? 십오 바트?
음. 이거 맛있겠다. 어, 여기 자리 이렇게 있어.
와, 자리 별로 없으시네. <laughs>
분위기는 좋은데 자리가 없네.
와, 여기 완전 도로인데요?
그러네.
너무 도로인데.
나 아까 저기 식당 있는 것보다 그 골라골라 먹고 싶긴 한데. 어, 여기도 완전 자리 있다.
아, 이게 먹을 데가 있어야. 어, 여기 자리가 있네. 뭔데 사백 원이야?
저기서 드신다. 국수야, 국수.
네.
닭발국수 좋아해? 어.
닭발국수. <laughs> 어.
사백 원. 어, 엄청 더워, 와.
와, 너무 덥다. 아까 그 자리가 많았으면 좋겠다.
음.
여러 가지 먹을 수 있는.
칵테일도 파네?
이건 뭐야, 그거?
사와디카.
아, What, what is it?
포? 이산 소세지래, 이산 소세지.
아, 이산, 이산지, 이산 도시라는 데가 있어.
아, 아.
어, 이산이라는 지역이 있어. 이산, 이산 소세지 와.
와. 아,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오케이. 야.
감사합니다.
아, 영상 찍는 거나.
아.
와.
소스는 없어?
소스는 없, 소스가 절여져 있는 것 같아. 와, 일단 이거 먹어봐야겠다.
와, 쫀득거리는 거 봐, 식감. 엥? 뜨겁지?
어, 짜.
짜, 아, 짜대요.
어, 너무 짜.
아, 짜. 아, 내가 침 나온다. 아, 짠 거 싫어.
어우, 짜.
<laughs> 그래서 야채랑 같이 먹는 거 아닐까?
그래서 이렇게 찍어 먹으려고.
양배추랑. 정체 모를 맛.
어떻게 이걸 그냥 먹냐? 어.
그럼 뭐야? <laughs> 너무 생이야, 야채가.
나가야.
뭐가 있지? 메뉴, 메뉴, 메뉴.
메뉴, 메뉴.
I can speak English.
아, 오케이, 오케이.
English, right? I got I got beef beef and pork.
Beef and pork.
Beef and pork 했대.
Yes.
아, one, one.
One, one 할까?
Beef one, pork one.
One beef one pork one. Alright. How how about chili? Chili.
Chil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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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i good.
칠리, 오케이, 칠리, 오케이.
Alright.
아.
Two, two good. 얼만데요? 얼만데요?
이거 사면 같이 넣어 먹는 건가 봐. 그 꾸아이처럼.
꾸아이다. 맞아.
<gasps> 넣어서 먹을 거야?
빡지인가 빡지?
이거 보세요, 약간 이렇게.
어, 이 정도 릴스 많이 찍었다.
근데 얼마인지는 모르겠다.
그러니까. 아니, 저기, 저기 입구에 적혀져 있을걸요, 뭐 얼만지?
온다, 온다, 온다.
어디, 어디, 어디?
우리 거, 우리 거.
나와.
This one is beef.
아,
Beef,
Beef.
beef?
오케이.
Yes, pork.
아.
Pork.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오, 와, 맛있어 보이는데?
역시나. 아, 씨, 뭐야?
그리고 약간 국물이 있는 게 아니라, 오.
어.
제게. Pork, 성진이 건 beef.
난 beef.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얼마라고? 사십오라고?
사십, 오십인 것 같아.
사십, 오십? 아.
여기 적혀있어. 사십, 오십.
천 원 정도. 양이, 아, 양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어, 처음 봐, 여보. 이거 먹어, 먹어도 되는 게 맞지?
이런 것도 넣고 싶은데. 또 알아야 넣지.
이거 혹시 대마 아니야?
에이, 설마. 냄새 맡아봐. 벌써 냄새 아니야?
아, 빡지? 빡치? 빡치?
빡치? No 팍치?
No 빡치? 설마 대, 어?
Ginger, right?
니쪼.
Ginger. You can Thai first.
비교.
A little bit Thai for Thai.
이게 뭔데? No, no 팍,
No 팍치? No 팍치?
No, no, no ผักชี
no 팍치?
아.
ผัก ผักชี I I put in it already, right?
대, 대, 아, put in this.
아, 진짜?
Yes.
아,
You can try first. It's
어,
어.
okay. It's okay.
first. It's okay.
대마, 대마? No 대마?
Ah,
No 대마?
대마는 모를걸.
look like the basil, right?
대마를 안 하실걸?
Basil.
대, 대마, 대마, 안, 안 되는데?
Ah, you you try first.
아니야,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You can try first.
그래?
응. 오케이,
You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an try. This one is free.
오케이.
This one is uh fifteen baht.
Fifteen만?
Fifteen.
아, fifteen,
Fifteen
Yes.
fiftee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ifty라고?
For pork, for pork.
아,
One, five?
I am.
아.
아, 오케이, 오케이.
I be back. I be bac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이백 하신대.
아니, 이거, 니, 이거 대마 아니냐고. No 대마? <laughs> 아니, 번역 좀 해봤어요. 아니, 이거 진짜 이거 범죄라니까, 여보?
대마의 생김새를 보자.
대마.
대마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 나 진짜 나 범죄 안 돼.
이게 대마래요. 아, 다르게 생겼어.
인그린 야이? 인그린 야이? No 인그린 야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런 거 되게 어, 시골에 많은데.
아, 뭐, 먹어도 되는 거 맞겠지?
음.
아!
뭔데?
이거, 이거,
아직 한 번도 못 먹었어, 그렇지.
깻잎 향이 나는데?
먹어.
잉그린 나인? 아, 괜히 먹었다가 씨, 불안한데? Excuse me. 물어봐야겠다. 이거 너무 너무 먹고 싶은데.
들어가서.
Excuse me. Excuse me.
이게 야나?
아, 이거 이거 no. No, no. 아닌가? 대마 대마가 이게 아닌가? 대마가 다른 뜻이 있나? 대마초라 그래야 되나?
This one is the name is Ba- basil, right?
Basil,
Bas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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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il. Eh, it's good.
맛있어? 왜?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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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t together.
Wow.
Together.
Wow.
You should
Wow. 찌짐 찌짐 찌짐이야 찌짐.
향, 향 세?
basil.
아, 부추?
찌짐이야 찌짐 맛나.
부추 향 난다고?
어.
You know basil?
음, 맛이.
마시오 마시오 마시오. 이거 참 맛있어. 아.
English name is basil.
마시오. 아.
Basil, basil.
맛이요.
마시오.
<laughs>
아. 맛이라는 뜻이지? 아.
이거 하나 해볼까?
왜 이렇게 다 웃냐? <laughs>
이거 해볼래?
어? 어, 좋아. 뭔데, 근데? 그게? 고아이야?
십오 원이랑 십오, 십오, 십오 바트라고?
마시오. 마시오, 마시오, 마시오. 약간 향이 찌, 찌짐향 나.
아, 고수 냄새. 너무 싫어요. 어떡해. 아니, 나 고수 냄새.
어, 과자다, 과자.
절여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과자. 아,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이런 거 먹어보고 싶은데.
가. 신맛 나, 신맛. 이건 한약방.
이 완자같이 생긴 거에서 고수 냄새가 엄청 많이 나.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완자. 완자.
그치? 어? 안 나네, 이건 또?
과자 같아.
잘 어울려, 국물이랑.
약간 닭껍질 튀김 과자 같아, 여보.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다. 고기는 어때?
고기 진짜 맛있어. 딱 적당한 것 같은데?
이거 이 한 그릇이면 충분히 배부르다.
너무 좋다.
와, 줄기가. 음. 간만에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 음식의 이름이 뭘까?
맞아. 이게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예요? 진해 국물이 엄청 딱 봐도 뭐.
이야, 걸쭉한 거 봐.
아,
잘 먹었습니다.
맛있다.
กัญชา กัญชา